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시청자분들과 함께 아반티스 다시 한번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아반티스 이 상장한 이후에 이 첫 번째 눌림 구간 나올 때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계속적으로 지금 며칠 연속 강조를 드렸죠. 자, 그리고 정말 이 좋은 상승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이 바닥권 기회 놓치신 분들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, 오늘 영상만큼은 정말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어떤 이슈로 이렇게 강력한 흐름 이어갈 것이라고 말씀드렸죠? 바로 이 토큰 소각 일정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이 토큰 소각 일정으로 인해서 이 고래들이 이제부터 움직여준다라고 말씀드렸죠. 그런데 이 소각 일정 대부분 호재인 것은 알지만 자, 이를 통해서 자, 우리가 어떻게 수익 구조를 가져갈지 그 방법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게 대부분이죠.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좀 안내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소각 이슈 나오게 되면 오백 퍼센트에서 많으면 천 퍼센트 이상까지 자, 이 급등하는 흐름 많이 보여줍니다. 자, 그러면 이 소각 이벤트가 왜 이렇게 강세 흐름이 나오고 그리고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자, 이 내용을 파악을 해야 자, 우리가 좋은 매수 그리고 매도의 타점을 잡아볼 수 있겠죠. 자, 일단 이 아반티스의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체들은 자, 결국에 이 고래들이죠. 자, 고래들이 전체 물량 중에서 이 최대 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 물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고래들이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자, 이들도 이 상장한 이후에 일정 비중에 있어서 이 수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결국에 이 호재 일정을 바탕으로 가격대를 높여 놓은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 고점에서 많은 거래량까지 유발하면서 자신들의 물량을 매도한다라고 말씀드렸죠. 자, 그러면 도대체 이러한 흐름을 어떻게 만들어내고 자, 어디까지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지 자, 이 내용이 가장 중요하겠죠. 자, 일단 이러한 흐름을 어떻게 만들어내냐면 자, 이 고래들이 보유하고 있는 전체 물량이 있을 겁니다. 자, 이 중에서 약 십 퍼센트 정도를 소각한다라고 시장에 호재를 띄우는 거죠. 자, 근데 이 고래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없앤다라고 해서 이들한테 안 좋은 걸까요? 아닙니다. 오히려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자, 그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현재 이천 원대에서 전량 매도했었을 때의 가치를 예를 들어서 오천억 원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일부 비중을 소각하면 약 십 퍼센트, 약 오백억 원에 해당되는 물량을 그냥 없앤다라고 하는 거겠죠. 자, 그런데 여기서 이 토큰 소각 일정으로 가격을 두 배만 그리고 세 배만 높여서 매도할 수 있게 되면 자, 남은 사천오백억 원을 얼마에 매도할 수 있겠습니까? 이 두 배만 높이더라도 구천억 원에 매도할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수록 해당 물량의 가치는 이 수천억 원씩 올라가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고래들은 소량의 비중을 포기하고 나머지 비중을 통해서 이 수천억 원, 이 수조 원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 소각 일정으로 인한 상승은 생각보다 빠르고 강하게 나오거든요. 자, 평균적으로 일정 임박하기 전 이 주에서 삼 주면 강력한 시세 대부분을 분출하기 때문에 현재 이 신호탄이 나온 구간, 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. 자, 그리고 결국에 가장 중요한 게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드리듯이 자, 어디서 우리가 이 매도를 하느냐, 자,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
자, 왜냐하면 이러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이 고점 구간에서는 자, 고래들이 자신들의 물량을 갑자기 쏟아내겠죠. 자, 그렇게 되면 가격은 버텨주질 못하고 이 하락 조정 구간으로 빠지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 고점에서 우리의 매도 타이밍을 잡아보는 게 이 수익률을 결정하는 아주 핵심 요소겠죠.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고 있는 이 타이밍, 바로 이 소각 일정 삼 일에서 오 일 전에 안전하게 매도하시는 걸 상당히 강조드리죠. 자, 그래야 앞으로 나올 이 조정 구간을 피하면서 우리가 이 고점 라인에서 이 매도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최근에 제가 소각 일정으로 정말 강력한 흐름 잡아드렸던 퍼지펭귄 잠깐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제가 유월달 말에 이 십오 원대 구간에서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렸죠. 자, 그리고 나서 일 차 목표가 사십 원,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육십 원까지 제시해드리면서 정말 이 좋은 상승 보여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단순히 목표가 매수가만 표시해온 게 아니라 이 소각 예정 발표 일자와 함께 그리고 대응 자료집까지 자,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게 제가 보내드렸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 아반티스도 이 분석 자료집 정말 상세하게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저는 이 상장하기 이전부터 이 코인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주목을 해왔기 때문에 자, 이 분석 자료집 내용 보시면 저희 시청자분들 어, 정말 상세한 자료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일단 이 자료집 내용 보시면 이 페이지, 삼 페이지 제가 토큰 소각 일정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게 준비해왔고, 그리고 사 페이지부터는 우리가 매수가, 목표가, 자, 그리고 이 추매 시나리오라고 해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때 자, 우리가 비중을 추가해야지 결국에 이 수익금이 늘어나겠죠. 자, 이렇게 확실한 베팅을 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제가 시나리오를 만들어 왔습니다. 일단 이 자료집 공유드리기 전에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자, 이 좋은 상승이 분출이 되고 자, 이 고점을 찍어주고 나서는 자, 제가 설정해온 목표가 이상으로 잠깐의 상승은 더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결국에 이 고점에서 우리가 타이밍을 놓친다. 자, 그러면 이 하락 조정으로 빠질 가능성 너무나 높다라는 거죠. 자, 우리의 목적은 결국에 안전한 수익을 즐기고 최종적으로 수익으로 마무리하는 게 우리의 목적입니다. 자, 그 뒤에 나오는 이 조정 구간만 우리가 잘 피하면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분석 자료집 내용 참고하셔서 자, 이번 흐름 잘 잡으시는 거 꼭 기억하시고, 자, 그러면 이 분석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자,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텐데 자, 받아보시는 방법 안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분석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. 자, 영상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, 자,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저희 채널 오래 구독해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강조드리고 있는 코인들 정말 역대급 상승 많이 나왔는데, 자, 그때마다 영상 더보기란에 이 분석 자료집 사실 누구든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제가 올려드렸죠.
자, 그런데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자, 다른 코인 채널에서 이름만 바꿔서 마치 자신이 조사하고 이 분석 자료집을 만든 것 마냥 자, 그렇게 어, 행세를 하고 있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번 자료집만큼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좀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 접수 방식만 바뀌었고 사실 달라진 건 없습니다. 자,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저의 개인 번호니까 자, 편하게 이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자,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좀 자주 항상 말씀드리는 말이 있죠. 자, 기회라는 것이 생각보다 자주 옵니다. 자, 그런데 그 기회를 진짜로 잡으시는 분들이 몇 분이 안 계시는 거죠. 자, 이번에야말로 이 분석 자료집을 통해서 정말 이 좋은 기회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